우리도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다음 얘기가 궁금해야 보잖아요. 집안 재력 등 물어보지 않은 것까지 늘어놓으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주변에 보면 싸가지 없고 여자한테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여자들이 줄 서는 남자들 있죠. 나 진짜 착하고 괜찮은 놈인데 내가 쟤보다 잘해주고 헌신적이었던 것 같은데 뺏기고 나면 억울해요. 그래서 초식남도 단번에 남성미 뿜뿜할 수 있는 매력 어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호기심을 자극한다. 남녀 불문하고 이성적인 매력 안 느껴지는 사람들 특징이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해할 만한 게 없어요. 연애 초창기에는 대화를 하면서 호감이 생기기도 하고 남녀가 서로 궁금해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사귀지도 않는데 자기 얘기를 줄줄 하면 더 이상 궁금하지 않아요. 보통 좋아하는 마음을 잘 숨기지 못하는 순수한 사람들이 신나서 그러기는 하는데 집안 재력 등 물어보지 않은 것까지 늘어놓으면 이 사람이 다 파악이 돼요. 우리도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다음 얘기가 궁금해야 보잖아요. 자기 인생사를 5분짜리 영상으로 축약해주면 상대 입장에서 너무 밑장까지 다 봐버렸기 때문에 호감도가 급속도로 식는다는 거죠. 그래서 TMI로 나에 대한 얘기를 나열하지 말고 정보에 어느 정도 선을 만들어야 돼요. 예를 들어 썸 탈 때는 취미, 관심사, 직업에 대한 얘기만 하고 가족, 집안, 재력 등은 사귈 때까지 노출 안 하는 거죠. 적당 선을 지키면서 티키타카를 하면 이 사람에 대해 더 궁금하고 알고 싶어집니다. 두 번째로 즉흥성을 추가한다. 고등학교 때 학원 째고 겜방 간다거나 야자 땡땡이 치고 떡볶이 먹으러 가면 짜릿하고 강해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경우 있잖아요. 기존 패턴을 파괴하는 일탈이기 때문에 자극적으로 느껴지는 건데, 그래서 패턴이 너무 읽히거나 루틴 일상으로만 데이트를 하면 뻔하고 지루해요. 예를 들어 밥 먹고 카페 가겠지, 밥 먹고 카페 가고 데이트 몇 번 하다가 영화 보겠지, 이런 건 너무 예측이 돼서 기대감도 안 생기고 루즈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 분위기, 텐션에 따라서 즉흥성을 추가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썸 타고 있던 타이밍에 갑자기 북악스카이웨이 야경 보러 가자고 한다거나 하얏트 바에 가서 재즈 듣자고 한다거나 새벽 1시에 카톡으로 야식 먹고 싶다 이런 얘기 주고받다가 치맥 먹으러 갈래? 하면서 집 앞으로 데리러 간다거나 짜릿하고 자극적인 요소를 주면 좋은 추억으로 남아서 나를 떠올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세 번째로 운동을 한다. 뻔한 얘기인 거 아는데 중요해서 짧게만 얘기할 테니까 들어보세요. 성적 매력을 느낄 만한 외관을 만들고 은연중에 드러내는 거 좋아요. 노매력, 하얀 맛, 이성적 매력이 없다는 건데 결국 만지고 싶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성분이라면 날씬하고 탄력 있는 몸매를 만들고 여성성을 어필할 만한 붙는 옷이나 짧은 치마 등 시각적으로 자극하면 좋고요. 남성분이라면 썸 단계에서 복근을 보여줄 일은 솔로지옥 출연하지 않는 이상 없으니까 어깨 만드는 거 좋아요. 크고 넓은 어깨, 남자다운데 다정하고 자상한 스타일, 막연하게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헬스로 몸이나 어깨를 만들어서 흔한 니트를 입어도 옷발이 받게끔 어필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최종 정리 드릴게요. 첫 번째로 호기심을 자극한다. 썸 단계에서 TMI를 늘어놓는 건 매력도를 낮춘다. 두 번째로 즉흥성을 추가한다. 기존 패턴을 파괴하는 즉흥성은 매력도를 올린다. 세 번째로 운동을 한다. 운동은 기본 중에 기본이다. 탄탄한 몸매로 매력 어필을 하자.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담을 하다 보면 굉장히 좋은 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이성적인 매력이 없어서 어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초식남이신 분들이 또 연애를 시작하면 굉장히 좋은 남자친구가 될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이 좀 안타까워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또 궁금하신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